안녕하세요, 미니징어입니다. 제가 오늘은 목 상태가 더 안 좋아졌어요. 지금 목, 목소리 들리시죠? 코맹맹이 소리에다가 지금 목까지 아파가지고 소리는 크게 낼 수 있는데 지금 목이 되게 건조하고 좀 그래가지고 양해 부탁드리고 목소리가 좀 이상하게 날 수도 있습니다. 미니 정원님이랑 교환을 했거든요. 오늘 학교에서. 보내요 미니정언, 받아요 미니징어. 완전 소소? <coughs> 아이고 아이고. <coughs> 네, 소소하대요. 선물 한 번 한대요. <gasps> 내가 더 소소한데 두께샷이 쩔어요. 진짜. 두께샷. 이렇게 왕소소. 완전 소소. 진짜 많이 좋아. 속샷, 우르르샷. 맛있겠다. 먹을 게 제 눈앞에 딱 들어왔어요. <laughs> 와, 진짜 두 개의 큰 덩어리가 떨어졌고, 뭐 이것저것 왔네요. 일단 한 개씩 소개해볼게요. 일단 요거는 우편, 우편인데요. 아이고, 목소리 진짜 이상하다. <coughs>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견출지. 그 다음에 우편 봉투 있는데요. 우편 봉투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젤리예요. 제가 지금 처음 열어보는 거예요. 학교에서 꺼내면은 막 애들이 뭐야 뭐야 하면서 달라고 할까봐. 이건 젤리들 같은데 레진? 레진인가? 레진 같지가 않아요. 레진 젤리가 두 개 없고요. 아, <clears throat> 미니징어 맞아요. 목소리가 이상해서 그렇지. 그 다음에 이거 칼 자를 때 잘 쓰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아 진짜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거든요. 이게 뭐냐? 천연 색소예요. 이렇게 보시면 천연 색소 젤리, 더 젤리 블루 벤? 젤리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음, 맛있어. 이거 한 개 소개해볼게요. 두께샷, 속샷, 우르르샷. 큰 봉지에 왔고요. 제 손바닥만 해요. 한 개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도, 뭐냐, 도일리 페이퍼. 제가 조금밖에 없는데 주셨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뭐냐, <gasps> 야! 아, 정원아, 너 어떡하라고. 어머, 진짜 좋아. 어. 네일 도트펜. 진짜 좋아요. 어머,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 러블리 믹스 메이크 미 트렌티 네일 도트펜 블랙. 음, 진짜 이거 짜가지고 이렇게. 어머, 신기하다. 어, 진짜 정원아 진짜 좋고 고마워. 어머, 신기하다. 이렇게 도트펜 정말 잘 쓸게요. 이거 베스킨라빈스? 아닌데? 이거 안 써져 있어요. 일단 숟가락 한 개 왔고요. 이쑤시개. 아, 저, 아, 이거 산, 꼬치구나. 저 꼬치가 없었는데 잘 됐어요. 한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. 어머, 이거 터치펜이다. 터치 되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꽂고 다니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이따 꽂아 보고 다닐게요. 어? 어머, 되게 대량 줬다. 헉, 겁나 많이 줬어요. <coughs> 음, 죄송합니다. 기침을 하면 안 되는데 목소리가 갈라져가지고 하면 안 되는데 할 수밖에 없네요. 이렇게 줬는데 되게 대량 줬어요. 정말 감사하고요. 디아이와이 만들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잘 쓰도록 할게요. 아이스 막대 뭐 이렇게 저을 때 초코네리 사포! 사포 다 써갔는데. 그 다음에 종이, 종이들 종이들 대량 주셨어요. 저도 이런 종이 보냈거든요. <gasps> 어, 어. 요석한 토핑함, 아니 토핑함이 저는 안 보냈는데 조만한 마을에서 그, 그 미니정원님이 조만한 마을에서 구매는 안 하셨었대요. 뭐 다른 데서 사셨다나? 깨끗하네요. 이렇게 쓰, 잘 쓰도록 할 거고요. 아이클레이.
마이클레 주셨어요. 하얀색이고요. 이렇게 봉지에, 이런 봉지에 왔고, 한, 한 뭉태기가 또 있어요. 두께샷. 와. 속샷. 어머. 우르르 샷. 또 이렇게 큰 봉투에 왔는데 한 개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거는 그 병이 돼요, 병. 이게 이렇게 짜는 병. 새 거 같고요. 잘 쓰도록 할게요. 여기다 뭐 수제 레진이나 그런 걸 넣어가지고 잘 쓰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집게, 집게. 제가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렇게 위에다가 막 저런 거 걸어놓거든요. 저렇게 해가지고 집게가 필요했는데 되게 잘 된 것 같아요. <coughs> 정말 감사하고요. <coughs> 아이스 막대 또 주셨네요. 두 개 맞고, 그 다음에 요거는 하트뿅 쿠키 디아이와이 두께샷, 속샷, 꺼내기샷. 또 이건 메모지 섞을 거, 목공풀, 물감. 글씨 예쁘시죠? 점토인데, 어머, 말랐어. 말랐네요, 아쉽게도. 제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혹시 모르니까 물을 조금만 뿌려놓을게요. 채색토가 살짝 <clears throat> 좀 굳어서 왔고요. 이쑤시개. 이렇게 하트평, 하트뿅 쿠키 디아이와이 있고요. 이렇게 거울이 있습니다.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. 뭐 어디서 떨어지셨나봐요. 이렇게 거울이 있습니다. 안 보였죠? 네. 그 다음에 요거 여기 있는데 이름 모를 큐, 큐티인데 잠시만요. 진짜 물이 들어있어요. 큐디 있고요. <coughs> 아, 심각하다 감기가. 그 다음에 요거, 아 죄송해요 목소리가 진짜. 요거는 알약 틀이에요. 좀 찌그러져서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쓰면 돼요. 대충 해서 쓰면 될 것 같고요. 잘 쓸게요. 여기다 젤리 만들어야지. 그 다음에 이게 왔어요. 뭐 하나인 것 같은데. 어쨌든 제일 좋은 게 도트봉, 도트펜, 도트봉이 아니라 도트펜하고 요거 진짜 맛있어요. 저 먹거리 조금밖에 안 좋아하는데. 그 다음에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고 다 좋아요. 진짜 정말 감사하고요. 이렇게 해서 미니정원님 후기였습니다. 정말 푸짐하게 주셨고 나중에 선물 주신다는데 선물 받았을 때도 후기 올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미니정원님이랑 교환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.